안녕하세요, 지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기타에 대해서 첫 번째 초보자가 알아야 할 것을 설명할 것입니다. 자, 먼저 기타가 생긴 모습부터 보죠. 기타는 여기 body, 여기 넥, 그리고 헤드로 구성이 돼 있어요. 자, 이건 통기타예요, 통기타. 자, body에는 브릿지가 있어요. 줄과 이어주는 거고, 사운드 홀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줄을 치면은 이 사운드 홀을 통해서 울림이 더 커지는 거예요. 자, 그렇고 넥에는 fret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반 fret이에요. 그래서 여기 두 개가 한 fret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1, 2, 3, 4, 5, 6, 7 이렇게 계속 fret이 올라가요. 자, 그렇고 줄은 6개가 있어요. 이게 6번 줄, 맨 위에 있는 게 6번 줄, 가장 두꺼운 거예요. 이거는 보통 6번, 이게 5번, 이게 4번이에요. 이거는 보통 엄지로 쳐요, 엄지로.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세 손가락을 써요. 세 손가락, 새끼는 쓰지 않아요. 거의 쓰지 않아요, 보통은. 자, 그래서 여기가 5번, 아니 6번, 5번, 4번, 3번, 2번, 1번 줄이에요. 자, 그리고 여기 헤드를 보시면은 제 거는 기타 오렌지 우드라고 써져 있고, 여기가 이게 조율하는 거예요. 제가 조율은 영상을 따로 설명을 할 거, 다른 영상에서 따로 설명할 건데, 자, 이렇게 쪼이거나 늘려가지고 이 기타 소리가 딱 맞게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6번 줄 조율, 5번 줄 조율, 4번 줄 조율, 3번 줄 조율, 2번 줄 조율, 1번 줄 조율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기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지호였습니다.